어? 우리 자기네. <clears throat> 오빠 무슨 일이야?
어, 그래, 애기야.
당근송.
기다려.
샤랄라 오빠 한 바퀴 돌아봐. 샤랄라.
이렇게 내 많이 찾아야 돼가지고.
어, 오케이. 자, 일단 효과음은 넘어가면 넘어가 보자고.
당근송.
오케이.
당근송. 너는 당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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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당근도 빨리 나와야죠.
그냥 나와서 아무거나 한번 들어.
아. 당근송. 넌 나 좋아하니 당근.
그래, 흔들어 대고 빨리.
한글송.
좋아하니. 오빠 이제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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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어, 우리 애기 오늘 데이트할까?
어? 오늘 집에 엄마 있는데?
어, 난 너 주려고 이쁜 꽃도 사놨는데?
당근들.
어? 정말? 아니야, 갈게, 오빠.
어, 알았어. 빨리 와. 기다리고 있을게.
어, 뭐 입지? 치마, 청바지? 음, 일단 긴 걸로 입고 반바지 들고 나와서 오빠 만나기 전에 갈아입어야겠다.
어, 신영, 너 어디 나가?
어, 나 친구들이랑 수행평가 있어서 숙제 있어서 하고 올게.
민야, 의자 가지고 목소리 옆에 앉아봐봐.
근데 나 조금 늦을 수도 있어.
아, 다녀와. 근데 너 통금 몇 시인 거 알지? 너 저번처럼 늦게 오면 진짜 이번 주 용돈 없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야지. 오빠 오기 전에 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일단 촌스러운 치마는 벗고 됐다.
어, 형아, 어, 먼저 와 있었네. 야, 근데 오늘, 야, 죽이는데, 야, 진짜 이쁘다. 이 꽃처럼.
더 크게, 더 크게. 오, 이거 할 때 우리 환호성 해주게. 이게 우리 편이니까 좀 이렇게 호응해줘야 돼.
어, 오빠 고마워.
너무 노래 빨리 끝내지 않아도 말고. 어.
진짜 예쁘다. 아, 그래.
어,
지금 너무 늦었다. 오빠 나 가야 할 것 같아.
잠깐만. 오늘 엄마한테 늦는다고 말하면 안 될까?
오빠, 어, 미안해. 그래서 나 이제 나 나는 미안해 이러고 너.
우리 애는 몇 시인데 왜 안 오는 거야? 들어오기만 해.
아, 엄마.
야, 너 시간이 지금 몇 시야? 왜 또 늦었어?
아, 엄마 그게 아니라 수행평가 준비하다가 그것 때문에 늦- 아니 내가 지금 놀다 온 것도 아니고 수행평가 준비하다가 늦은 거잖아.
야, 근데 너 근데 옷이 그게 뭐야? 너 나갈 땐 그 옷 아니었잖아!
망했다. 갈아입는다는 게 그만.
다 입으라고 만든 옷인데 입으면 뭐 어때? 아 정말.
어디가? 너 안 사?
근데 저기가 없어요.
V. 어, 내가 해볼게. 자, 이거 갖고 있어. 자, 지금부터 지금 V stop. 다 같이 시작해서 시작. V.
V stop.
그러면 이때 있잖아. 그, 그 이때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거 이렇게 쭈쭈쭈쭈 그런 게 나와. 이들은 왜 그런 걸까요? 똑똑 뿅. 아, 이름이 뭐예요?
안 들려? 신윤이에요.
어, 네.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아니 짧게 어, 통금 늦었다고 그래요. 아니 제가 진짜 짧게 입은 것도 아니고 밖에 나가면 다들 짧게 입거든요. 그리고 요즘 누가 통금이 있어요. 아, 정말 엄마랑 있으면 너무 답답해요.
엄마를 지금 한번 볼 때 마음이 어때요?
아 왜 하필 또 집에서 기다려갖고 옷도 못 갈아입었어요. 아, 정말
엄마한테 지금 한마디 하- 한다면?
그만 좀 해!
자, 다시 그만하고 딱 해 하고 딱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딱. 이번에 엄마랑 만나보겠습니다. 똑똑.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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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똑똑하면 이렇게 하죠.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깨, 깨어나듯이. 이름이 뭐예요? 엄마예요, 근데.
엄마야.
아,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아니, 현이가 지금 옷도 짧게 입고 통금 시간도 다 지났는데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뻔뻔하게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어이가 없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 애들이 또 한번, 애들이 봐봐.
이렇게 애들이 치면 좋아 대사.
아, 진짜 제가 배 아파가지고 나지만 않아도 신경 안 쓴다니까요. 머심에만, 머심이었으면 내가 신경도 안 쓸 텐데. 아! 속 터져, 속 터져. 이렇게 이제 약간 좀 오겨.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이렇게.
오버스럽게.
약간 오버스럽게 그런 거 한번 해봐봐. 알았지? 자. 지금 따님을 보니까 마음이 어때요? 애들 쳐봐. 속 터져. 속 터져.
야, 이거 조금 읽어. 아들만 저랬으면 좋겠어.
해봐, 해봐. 한번 해봐. 표현해봐. 아, 속 터져. 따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 진짜.
길게 입고 빨리 들어와라.
이렇게, 어, 현아, 제발 좀 잘하자. 뭐 한대, 한대, 뭐 이런 거지.
현아, 잘하자.
어, 그래. 이렇게 딱 잘하자 딱 하고 나면 갑자기 이때 딱 환경이 이제 딱 이 장면이 끝난 거잖아. 이때 이 장면이 딱 끝난 거잖아. 그러면 그때 노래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어떤 노래?
어. 선아 잘하자. 하고 네 감사합니다 하면 갑자기 이렇게 노래가 갑자기 뭐지 그 단단단단 단단 단단 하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지.
들어와.
아니야 이게 단단단단. 아니 그거 말고.
다른 거야?
어.
엄마, 엄마 뭐해, 엄마. 엄마.
현아, 잘하자.
잘하자. 언니는 옆에서 준비하고 있다가
버스에 그거.
스키퍼스!
어, 버스에 그 노래 한번 들어봐봐. 어떻게 들어볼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딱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사회자도, 사회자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하면서, 호신, 호신한테 이렇게 하면서 딱 이렇게 들어가라고 이제. 씬 2.
아 톡방에 호준이 오빠가 없다. 초대해야겠다.
아, 있어.
있어?
어.
근데 이씨 안 왔어?
민이 언제 나와?
아니, 방금 초대됐어.
이게 씬 2에 나와?
아 그래?
씬 3?
아들, 공부하는 거지?
어, 맞아. 어, 가, 가, 가. 괜찮아.
아휴, 알았어, 알았어. 아들, 이제 고3인 거 알지? 엄마 기대할게. 화이팅!
아, 좀! 아, 뭐 자꾸 그래. 나가 그냥 공부 좀 하게.
아휴, 그래, 그래. 아유, 우리 아들 공부하느라 힘들 텐데. 아들 좋아하는 사과 깎아줘야지.
아, 뭐야. 야, 뭐, 뭐 두 시간이나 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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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안 돼요. 게임 해야겠다, 게임. 게임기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게임기.
마리오가 몇 초 때였지?
자.
어, 마리오들이다.
오, 씨! 오, 오, 안 돼, 안 돼. 점프!
아, 저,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미안, 미안. 마리오들은 앞- 앞으로 나와.
마리오, 앞으로 나와.
마리오들 앞으로 나와야 돼. 이 뒤에서 하지 말고, 그러니까 앞으로 나오고, 그러니까 이, 이 장면만큼은 마리오들이 주인공인 거야. 마리오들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아, 일로 일로 와봐. 어. 이게 딱 이렇게, 이렇게 달려오는 거야, 여기 앞에서. 그래서, 그래서 승민이 이쪽에서 있고, 이렇게 여기, 뭔 말인지 알겠지? 자, 드- 등장하는 거부터 다시 해봐, 등장하는 거부터. 게임 해야겠다부터 해봐.
근데 딱 나한, 나한테만
자, 준비.
제발 복수는 이런데 그냥 응
게임 해야겠다.
아, 게임 좀 해야겠다, 게임.
아니야 참 죽고 나 내가 얘를 질질질 끌고 들어가 버려.
마리오, 마리오. 야, 앉아, 앉아, 앉아! 점프! 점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아! 또 죽었어. 아이씨. 게임에 소질이 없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말자. 오버워치를 해보자, 오버워치. 자, 자.
어, 총 갖고 올게, 총.
아! 야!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재밌다, 재밌다.
이때 이때 아직 공부하지?
역시 게임에 소질이 있어.
아직 공부하지?
아, 게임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끽. 효과 없기.
아들.
어 노래.
이승민! 너 지금 정신 있어 없어? 너가 지금 게임할 때야? 어 그리고 어?
오빠.
아, 아니 방금 방금 킨 거야 방금. 이거 만져봐 이거 열도 아직 안 났어 이거 이거 아 억울해.
승민아, 쉬면서 EBS 강의를 들을 순 없는 거야? 어? 쉬면서 책 하나 더 읽을 순 없는 거냐고. 너 고3이야. 공부해야지, 임마.
아니 엄마 쉬면서 그 EBS를 듣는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런 사람들은 이미 서울대를 갔겠지.
이승민!
V stop.
어, 어 누구세요?
아, 이게 뭔가요?
저 이승민인데요.
아, 승민이 친구. 어떤 상황인가요?
그 굉장히 제가 지금 억울한 상황인데 저는 공부를 했어요.
아, 네.
그 고3인 것도 알고 그냥 학원, 학교, 학원, 독서실 갔다가 이제 새벽이 새벽인데 분명히 두 시간 하고서 나는 게임만 하려고 했을 뿐인데 게임할 때 귀신같이 들어와서 그냥 저한테 뭐라 하잖아요. 억울해 죽겠어요.
아, 억울하구나.
예.
저 엄마를 보니까 마음이 어때요?
와 답이 없어요.
엄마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만 좀 하자. 지쳤다.
하고 딱 거기까지 하고 그냥 승민이 알아서 또 이렇게 승민이 그 마지막 제스처를 하고 있는 거야. 딱. 내가 어떤 멘트 안 해도 이번에 엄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 이름이 뭐예요?
아우, 이름 말해.
엄마예요. 승민이 엄마예요.
아, 엄마예요.
아, 승민이 엄마예요.
승민이 엄마예요. 아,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아니, 저를 뭐 그렇게 죄인 취급하세요. 고3이잖아요, 승민이가. 아니, 수능이 300일도 안 남았는데 인서울 가려면 열심히 해야죠.
왜 그렇게 압박하세요, 자꾸.
고3이잖아요. 아니, 대한민국 고3이라면 그 정도는 해야죠. 제가 봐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승민이가 게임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마음이 어때요?
아유, 속이 터져요, 속이. 어, 만두도 아니고.
승민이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승민아, EBS 듣자.
하고 딱 노래가 나오는 거 뭔 말인지 알겠지? 딴딴딴딴 딴딴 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네네네네. 승민 거, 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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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오빠 앉아. 와서 앉아 있어.
그 애가 내가 아까 보니까 여기 그, 아, 그 게임 게임 캐릭터 있는
오빠 와서 앉아 있고. 멈췄다가 해.
아,
우리 딸 어디가?
아, 아, 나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 와야 돼서 나 잠깐 갔다 올게.
예은아, 잠깐 2분 좀 앉아볼래? 우리 딸 참 좋은데 그 카카오톡 댓글하는 당신과 그거 뭐니? 요즘 여기가 남자애들이랑 이거 많이 놀러 다니니? 왜 죄다 남자애들이니? 그리고 상태 메시지도 볼매 뭐야? 무슨 외계어도 아니고 요즘 애들이 참.
볼매는 볼수록 매력 있다고.
아빠한테 말하는 거야?
아, 내 쿠크.
아니 쿠크? 아빠가 좋아하는 크로 쿠키 크런치?
아, 뭐래. 그냥 내 멘탈을 이르는 말이야. 아빠 때문에 멘붕이라고.
멘붕? 멘붕도 뭐야? 도대체 아 거참 머리가 아프네.
아빠 때문에 내 멘탈이 붕괴됐다고. 그리고 대사는 그냥 남친이랑 놀러 가서 찍은 거야. 나 남자친구 있는 거 아빠도 알잖아.
대사는 또 뭐야?
아, 그다 카카오톡 배경사진 말하는 거잖아.
또 뭐야?
아빠 때문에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답답하다고. 아빠 때문에 늦었잖아. 다녀오겠습니다.
어야, 너 왜 이렇게 늦었냐? 진짜 너 기다렸잖아.
미안, 미안. 우리 아빠가 너무 답답해서. 야, 하필 봐. 왜 또? 쿠쿠도 모르고 멘붕도 모르고. 심지어 대사도 몰라.
헐, 니네 아빠 좀 답답하시다. 왜? 진짜 막 귀여우신데.
몰라, 몰라. 어, 우리 자기 온다.
아, 예마, 아, 많이 기다렸지. 아, 미안해. 그 버스가 늦게 와서 버스가.
예미 삐졌어. 빨리 가기나 해.
아, 미안해. 그리고 어, 쟤도 쟤도 늦게 왔어, 쟤도. 그래서 어, 네 주려고 그래도 어, 꽃 사왔어, 꽃. 너 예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 전이랑 대사는 똑같아.
액션.
그래도 널 닮아 아름다운 이 꽃을 준비했어.
왠지 어디서 본 거 같은데. 그래도 날 위해 준비했다니까 뭐.
아, 벌써 너희 집 앞이네. 아, 아쉬운데.
그러게, 나도 아쉬워.
그러면
너 너 너 너 너 너 여기가 우리 나한테 뭐 하는 짓이야?
어, 어, 아니,
아, 아빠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 아버님 그게 그게
누가 네 아버님이야?
아,
예, 빨리 집으로 돌아와.
어, 야, 야, 니 많이 혼나겠다.
아빠, 미안해.
야, 빨리 들어가라. 조심하고.
아빠, 미안해.
어, 가.
아, 아빠, 아빠.
예. 아빠가 내 남자친구 생기고 공부 안 하고 놀러 다녀도 뭐라고 안 하는데 방금 그건 뭐야?
아, 아빠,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냥 친구들끼리도 손을 잡는 그런 시대라고.
뭐? 너는 남녀 칠세 부동석이란 거 몰라?
뭐? 완전 고다. 아빠, 남녀 칠세 부동석이 대체 언제적 말이야.
뭐?
요즘엔 남녀 칠세 부동석이 아니라 남녀 칠세 자동석이라고.
오냐오냐 길렀더니 아빠 뒤통수에 치는구나. 그리고 그 줄임말 안 쓸 수 없어? 어?
스탑.
오케이. 자.
이거 아니고 이걸로 할까?
이들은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아, 남자친구랑 아빠, 아까 앞에서 스킨십을 한 것도 아니고 하래. 어쨌든 그런 갖고 뭐라 그러잖아요. 남자친구 부동석 완전 옛날 속담 들이밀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잖아요.
아빠를 보니까 마음이 어때요?
완전 옛날 사람 답답해요. 세대 차이 느껴져요.
아빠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빠, 난 아빠의 소유물이 아니야.
아, 왜, 왜, 나 안 하는 거야? 아빠를 만나보겠습니다.
오, 예.
어, 아이고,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어떤 상황인가요?
아니, 거참. 아, 요즘 애들 그 줄임말 너무 많이 쓰고, 어, 예전 정서와 다르게 남녀 그러니까 막 길다리에서 여기 뭐 손 잡고 스킨십하고, 그리고 또 여기 내 딴애가 아닐 줄 알았죠.
여기서 끊어. 그 다음에 애드립으로 가자.
나이도 여기 아직 학생인데 무슨 이성교제입니까? 아빠랑 오빠는 빼고 다 분명히 늑대라고 말했는데.
우리 따님을 모습 보니까 마음이 어때요?
아, 너무 답답합니다.
어, 걱정돼요, 그게.
너무 걱정됩니다.
우리 따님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제발 좀 늑대 좀 만나지 좀 마라.
그때야.
자, 이렇게 하고, 잠깐만, 이제 끝난 거잖아, 일단은.
그다 그 다음에 말씀 나오고
어, 끝난 거잖아. 그러면 딱, 이제 퇴장을, 어,
그냥 얌전히 그냥 그 자리에서 셋, 둘, 둘, 둘 해서 셋이 있는 거잖아요. 셋이.
어.
셋이 그대로 있고 그냥 사이 세대 사이 넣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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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여러분 잘 보셨나요? 부모님과 우리 세대는 가치관과 환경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서로 하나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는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GVP 하나님의 비전을 가진 사람들 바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자녀들아 주.